기마 자세, 엎드려 뻗쳐 이런 운동들은 코어를 단련시킬 수가 있고요. 정도를 넘어서면 허리가 다칠 수 있지만 정도껏 지켜서 하면은 디스크에 좋은 것이지 허리가 아픈 사람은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고품격 메디컬 예능 의학정보 채널 힘내쇼의 황진호입니다. 요즘 핫한 유튜브 영상이 있죠. 디피.
이병 안준호. 이병 이병.
너 디피 해라.
디피가 뭐의 약자인지 아시겠는지 다 아시죠? 이제는 하도 유명해져서 Deserter Pursuit라고 하는 약자인데, 그래서 탈영병을 쫓는 그런 거를 이제 디피라고 하죠. 훈련소에부터 해서 처음에 이 딱 고 갈 때까지의 그 아주 한 그 십오 분 요쯤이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 그 군대 가신 분들의 마음을 되게 아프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도저히 못 보겠다 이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거 보면서 제가 아, 요거를 조금 정형외과적으로 조금 안내를 해보는 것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조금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거기서 나왔던 여러 가지 정형외과적인 소재들을 조금 정형외과 의사만의 시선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셔서 좋을 것 같습니다. Deserter Pursuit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군의관으로 갔었을 때 이제 기합을 얼차려나 이런 거를 받았던 기억은 납니다. 저는 이 대사가 되게 <laughs> 재밌더라고요. 요 뒤에 나올 텐데, 군대가 아람단이야!
아니 그럼 뭐 군대가 아람단이냐?
이 대사가 너무 웃겨가지고 저는 요 대사가 참 군대를 조금 뭐라 그럴까 희화한 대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 소개를 하면 저 이제 군 삼, 사단을 나왔습니다. 제가 군의관 훈련을 받고 삼, 사단, 아, 다 아실 겁니다. 예, 백골부대라고 하는 곳에서 일 년을 보냈고요. 삼십사 단이라고 그래서 군부대랑 요 신촌까지 십오 분 거리에 있었습니다. 아, 완전 꿀, 꿀보직이죠. 거기서 제가 이 년간 군의관 생활을 했습니다. 아, 그러고 나서 이제 저는 그 이후로는 뭐 이제 기합받을 일은 없었죠. 그러고 이제 군대 생활을 마쳤던 기억이 디피를 보면서 막 이렇게 새록새록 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디피를 보면은 요 뒤에 보면은 이제 최고의 빌런이 황장수 아니겠습니까? 황장수. 요 장면이 이제 가장 어, 인상에 남는 장면이죠. 어, 여기 보면은 황장수가 조석봉의 이 위에 올라타고 있고, 이제 다들 기마 자세로 이 받고 있는 장면이 가장 이 기억에 처음에 딱 남는 얼차려 장면인 것 같아요. 얼차려. 예, 이제 해석을 해보면은 얼이라는 게 정신이란 뜻이죠. 그 차렷 하면은 이제 차렷 자세를 얘기하는 거니까 정신 차려! 이 얘기를 얼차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군대에서 군기를 잡기 위해서 이제 상급자가 하급자를 교육할 목적으로 실시하는 비폭력적인 방법으로 육체적인 고통을 주는 체벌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칠일에는 이제 이게 어, 법률적으로 어, 이제 제재를 가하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이제 이게 명칭이 바뀌었더라고요. 이제는 얼차려라는 말보다는 이제 군기훈련이라는 말을 쓰고 있고, 그래서 이제 군기훈련 규정을 쭉 제가 봤습니다. 찾아서 보니까 이제 우리가 과연 얼차려나, 아, 요즘 말로 군기훈련 같은 것들이 어떤 방식으로 해져 있고 디피에서 어떻게 했고, 그래서 그거를 좀 어떻게 하면 잘 받을 수 있는지 이런 팁 같은 거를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흔하게 받는 게 이제 엎드려 뻗쳐죠. 아, 아마도 이거는 누구나 다 해보지 않았을까 합니다. 엎드려 뻗쳐가 이제 제일 흔한 겁니다. 하, 여기 뒤에 보면은 다양한 유형의 엎드려 뻗쳐가 있습니다. 엄청 힘들죠. 피도 쏠리고. 예. 그래서 이게 시-, 솔직히 얘기하면은 이게 다 같은 종류예요. 이게 팔꿈치 플랭크, 팔꿈치로 버티기, 톰 크루즈 플랭크, 발 터치 사이드 플랭크, 그다음에 무릎에서 팔꿈치로 사이드 플랭크 하는 거, 또 한팔 plank, leg lift plank, 이런 것들이 다 같은 종류입니다. 근데 왜 그것이 이제 군기훈련이고 얼차려 있느냐, 이거를 조금 설명드릴 거예요. 이제는 좀 이제 정형외과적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엎드려 뻗쳐와 플랭크가 차이가 없다는 거죠. 등척성 운동이라는 거하고 등장성 운동을 우리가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등척성 운동이라는 건 뭐냐면 영어로 isometric exercise라고 그러고, 한문으로 이게 척자가 자척자입니다. 자척자, 그러니까 길이 척자죠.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같을 등자에 길이 척자입니다. 근육의 길이가 항상 같은 운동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등장성 운동은 같을 장자에 긴장할 장자거든요. 긴장할 때 장자. 그러니까 톤은 유지가 되고 길이는 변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등척성 운동의 대표적인 게 계속 나오는 플랭크 운동입니다. 플랭크 운동. 이거는 코어 운동의 기본인데 근육의 길이가 변하지 않죠. 가장 그냥 버티고만 있으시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브릿지 운동, 엉덩이를 드는 브릿지 운동도 그대로 유지하는 거죠. 그래서 등척성 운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알통 자랑할 때 구부렸다 폈다 하는 운동. 톤은 굉장히 힘이 들어가지만 길이는 짧아졌다 길어졌다. 그래서 길이는 변하지만 톤은 유지된다고 그래서 등장성 운동이 있는데, 우리가 말하는 모든 군기 훈련들은 다 등척성 운동인 거죠. 경계가 모호하지만 우선 우리가 받고 있는 얼차려의 대부분은 등척성 운동이다. 길이를 변화시키지 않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강도냐에 따라 듣는 것이 등척성 운동과 등장성 운동이 더 힘든 얼차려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왜 우리가 등척성 운동을 얼차려로 했을까요? 제가 생각하는 거는 등척성 운동은 움직이지 않지 않습니까? 가만히 있잖아요. 그러니까 벌을 가하는 사람이 페널티를 주기 쉬운 거죠. 버티고 있다가 움직여. 그럼 너 왜 움직여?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고 있으면 제가 운동을 받는 건지 안 받는지 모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안 움직이기 때문에 이게 벌 받는지 쉽게 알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 받는 사람 입장에서 꼼수를 내기 쉽다는 겁니다. 어렵다는 거죠, 등척성 운동이. 왜냐하면 자, 이거 열 번 해봐. 그러면은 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거는 가만히 있어야 되니까 꼼수를 못 내는 거죠. 같은 맥락입니다. 이게 세 번째 이유는 공간 제약이 없다는 겁니다. 이 플랭크 엎드려 뻗쳐 하면은 다닥다닥다닥 붙어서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공간 제약이 없는 체벌이다. 이것 때문에 정형외과 의사가 봤을 때 이런 세 가지 이유 때문에 모든 얼차려는 다 등척성 운동인 것이지 등척성 운동이 등장성보다 힘들다는 뜻은 아닌 거로 생각이 됩니다. 이제 요거는 꼭 체크업 받으셔야 돼요. 첫 번째, 엎드려 뻗쳐의 꿀팁. 자, 엉덩이를 높이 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피티 받을 때 플랭크를 받지 않습니까? 그때 힘들면은 피티 트레이너가 뭐라고 그러냐면 엉덩이 들어주세요 그러거든요. 무게중심이 위쪽으로 이동하면서 쉬워진다. 그 다음에 발을 벽에 붙이자. 그러니까 기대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엎드려 뻗쳐의 업그레이드 버전은 땅하고의 접촉 면적을 점점 점점 최소화시키면 힘들어지는 거거든요. 한 발 들기, 접촉 면적이 하나 없어지는 거죠. 어, 그런 식으로 그래서 발을 살짝 기대는 겁니다. 요거 꿀팁 이따 제가 보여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무게중심을 분산시키기 위해서 다리를 약간 더 벌려주는 겁니다. 자, 요게 퀴즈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황장수가 빌런으로 작용했던 장면이고 밑에 조석봉을 깔고 앉은 장면이죠. 자, 여기서 황장수 빌런이 체중을 가했지 않습니까? 그때 이 조석봉 배우가 꿀팁을 사용했습니다. 아, 노련합니다. 이게 이부 조석봉 씨가 군대를 반드시 갔다 왔던 사람이에요. 뭐냐면은 여기 조석봉 조석봉 배우의 발을 보면은 거기에 딱 기대 있습니다. 아, 이거 노련한 팁을 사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엉덩이를 높이 들고 있고 그 다음에 발끝을 침상에다 갖다 대고 있는 모습을 여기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조석봉 배우도 정형외과 공부를 한 건지 꿀팁을 잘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중간에 보면은 이제 한 다리 들고 있는 장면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결국은 정리를 한번 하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플랭크 운동을 하는 거죠. 엎드려 뻗쳐라는 게. 그래서 이 플랭크 운동이 돈을 주고 하면은 웃으면서 하는 피티가 되는 거고, 기분 나쁘게 받으면 체벌이 되는 건데, 이 엉덩이를 들고 엎드려 뻗쳐를 하면 실제적으로 정형외과적 입장에서는 엄청난 효과 여섯 가지가 생깁니다. 뭐냐면 뼈밀도 강화, 혈액순환, 구분자세 교정, 미용 효과, 발목 부상 방지, 이런 여러 가지 효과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빨간색으로 한 허리 강화가 포인트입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얼차려라고 생각하는 기분이 드는 거는 거기에 체벌을 가하는 사람이 기분을 나쁘게 해서 그런 것이지, 원래는 플랭크와 동일한 거고 그만큼 코어 근육 강화 효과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통스러운 얼차려임에도 틀림없지만 팔굽혀펴기하는 모양으로 자세를 올바르게 유지하고 있으면 훌륭한 코어 운동, 복근 단련 운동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실제적으로 우리가 피티를 받거나 또 필라테스를 하거나 이럴 때 가장 많이 행해지는 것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가 이제 원상폭격이죠. 이 엎드려 뻗쳐의 최종 업그레이드 버전이죠. 양쪽을 뒷짐지고 머리로 이제 엎드려 뻗쳐를 하는 거니까 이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 그 디피에 어 보면은 이 철모에다가 원산 폭격이 원래 이제 명칭이 원산이라는 게 지역명이고요. 그 원산 지역에 폭격기가 떨어질 때 고꾸라 박는 모양을 이게 이제 본따 가지고 우리가 원산 폭격이라고 했던 유래가 있더라고요. 찾아보니까. 그래서 이 원산 폭격은 어마어마한 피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머리를 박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 머리를 박는 행위에 의해서 탈모 같은 거를 유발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목 디스크 위험도 있을 수 있습니다. 목으로 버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거는 없어져야 된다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해병대에서 이제 이천삼 년도 뉴스를 찾아보니까 원산 폭격을 하고 있었대. 이제 체벌자가 화가 나서 머리를 걷어찬 거죠. 목뼈가 못 버티니까 무너졌겠죠? 그래서 목뼈 골절이 생겨서 이제 하반신 마비가 생긴 큰 피해를 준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원사폭격의 이제 아주 강화된 베리에이션을 보면은, 야, 이건 어마어마한 코어가 있지 않으면 이건 불가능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 정도로 예전에 심했다는 뜻이겠지만 어쨌든 원사폭격은 가급적 안 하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이 이제 기마 자세입니다. 요 그림이 이제 우리가 촬영하는 거의 메인이죠. 이 기마 자세도 보면은 어, 굉장히 힘든 자세를 저희가 알고 있고, 저도 이제 피티를 가면은 스쿼트를 받는 거죠. 굉장히 허벅지 근육, 등 근육, 앞에 있는 복근에 엄청난 근력 강화 운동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디피에서 보면 이제 팔을 앞쪽으로 뻗지 않습니까? 이 자세도 팔에 이제 등척성 운동을 유지하는 거기 때문에 이쪽, 예, 이제 우리가 보면 leg, leg raise, arm raise를 하죠. 이제 이쪽에 삼각근 운동에 아주 탁월한 기능을 갖고 있는데 거기에 등척성 운동을 가하는 거기 때문에 기마 자세도 그 코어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는 되게 좋다. 그 다음에 이제 잠깐 나오는 화면이 거기에 있을 건데 이제 유격 훈련을 받는 거죠. 어, 그래서 뭐 유격 훈련은 군대 간 남자라면 일 년에 한 번씩 다 하죠. 어, 예, 이제 다리를 올리고 이제 이렇게 하죠. 이게 이제 진짜 사나이에서 이제 유격 훈련 가가지고 좀 유명해졌었죠. 그때 이다희 씨인가? 굉장히 힘들게 하다가 아마 허리를 누군가 다쳤던 기억으로 나는데, 이 온몸 비틀기라고 하죠, 저희가. 이제 온몸 비틀기라는 원래 스트레칭 방법 중에 있어요. 다리를 반대쪽으로 틀고 고개를 저로 제끼는 건데 그거와 비슷한 걸 빨리 하는 거죠. 근데 그거는 스트레칭 하는 데는 굉장히 도움이 되지만 이렇게 과격하게 허리를 비트는 운동은 허리에 너무 안 좋다. 어떻게 보면 기마 자세, 엎드려 뻗쳐 이런 운동들은 원사폭격 말고는 굉장히 코어를 단련시킬 수가 있고요. 이게 중요 포인트 나가는데 실제적으로 윗몸 일으키기는 지금 군대에서도 폐지됐거든요. 그래서 윗몸 일으키기를 하는 등장성 운동은, 길이가 변화되는 운동은 허리 디스크를 악화시킬 수가 있지만은 등척성 운동, 실제적으로 하는 플랭크, 엎드려 뻗쳐, 그 다음에 기마 자세는 기본적으로 코어 운동 강하기 때문에 디스크가 있는 환자한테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정도껏 지켜서 하면은 디스크에 좋은 것이지, 정도를 넘어서면 허리가 다칠 수 있지만, 근데 이 유격훈련 온몸 비틀어는 허리가 아픈 사람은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열애해야 된다. 왜냐하면 트위스트 되면서 디스크에 엄청난 무리를 가할 수 있다. 그리고 척추에 있는 뒤에 있는 후관절에도 엄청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유격훈련 팔 번은 조금 질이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기마 자세나 엎드려 뻗쳐 이런 것들이 제가 이 방송을 하다 보니까 무슨 좋은 코 운동처럼 이 방송을 <laughs> 해가지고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그 자체를 어, 운동이라고 생각하고 하면은 이제 기분도 좋고 코어를 단련하는 거지만은 마치 그거의 벌칙으로 사용되고 기분이 감정이라는 것이 섞여지기 시작하면은 굉장히 안 좋은 거다. 이런 걸 꼭 기억해 두셔야 되고, 그래서 어쨌든 디피에 나오는 여러 가지 얼차려, 군기훈련 가지고 조금 메시지를 전달해 드렸고요. 어, 큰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군기훈련이나 얼차려 같은 문화는 당연히 없어져야죠. 그렇지만 방송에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본의 아니게 자기들이 그런 상황에 놓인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메시지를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쇼의 황재원이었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